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아, <clears throat> 하나, 둘, 셋, 셋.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쪼잉, 오잉님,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네, 하기님 반갑습니다. 한창님 안녕하세요. 채팅창이 이쪽에 안 보이네. <clears throat> 아, 오늘 10만이 돼가지고요. 오늘 뭐 따로 감사 이벤트나 이런 거 하는 계획이 있는데 오늘은 잠깐 동안만 네, 감사 인사 전할까 해서 네, 잠깐 했습니다. 네, 준호님, 내뉴 친구들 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하트님 반갑습니다. 아, 상구는 지금 2년째인가? 처음에 당구장 따라갔다가 다 공을 3개로 치는 거예요. 그래서 저건 뭐지? 하고 치다가 재밌어가지고 유튜브 보고 혼자서 막 처음에는 막 <clears throat> 시스템 겁나 외웠는데 그대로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답답해가지고 그 뒤로 계속 예, 당구장 가서 막 쳐보고 했던 것 같아요. 안똥제티비님. 제 목소리는 잘 들리시나요? 제가 지금 목이 좀 잠겨서. 감사드립니다.
아, 저녁 식사는 다 하셨을 것 같은데요. 네. 오늘 계획이 없었는데, 네, 10만이 돼서 너무 좋아가지고요. 잠깐 라이브 들었습니다. 아, 미노리님 감사합니다. 네, 김성호님 안녕하세요. 네, 저 75년생입니다. 레포님 안녕하세요. 제가 10만 기념 이벤트는 따로 좀 고민을 해가지고요. 네, 따로 또 다음에 시간을 가져서 여러분들하고 즐거운 이벤트 할 수 있도록 네, 계획을 좀 세워보도록 할 거예요. 네, 50이 넘었네요, 벌써. 네, 삼성동 사다리님 감사합니다. 성이름님 안녕. 시간 참 빠릅니다. 50이 넘. 네, 다들 나이를 궁금해 하시는데, 네, 50입니다, 50. 네, 2000년, 2003년생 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아들 하나, 딸 하나. 네, 너무 그런 가정적인 거는 얘기하지 마시고, 뭐, 당구 얘기나 하시죠. 네. 아, 당구 치실 때랑 틀리다고 했는데, 이게 약간 케미 좋은 것 같아요. 아, 미노리님 때문에 10만이 됐나? 맞습니다. 네, 당구 이제 2년차 접어들고 있습니다. 대대를 친 거는 이제 1년 됐나? 처음에는 중대를 좀 치다가 뭐 대대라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대대가 쳤는데 와, 너무 재밌는 거예요. 처음에 대대 딱 갔는데 <gasps> 너무 넓어가지고 운동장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이거를 와, 내가 쳐서 저기서 여기까지 칠 수 있겠나 싶었는데 대대를 치다 보니까 이제 중대가 재미가 없어서 못 치겠더라고요.
제가 MBTI가 맨날 까먹는데 E, E, P, S, 뭐더라? <clears throat> 잘 모르겠어. 기억이 안, 다음에 제가 맨날 까먹어서 적어놨는데 하도 그런 거 물어보니까 다음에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당구는 그냥 구경 갔다가 네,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아, 네, 지금 경기도 살고 있습니다. 주량은 소주 한 병? 네, 열심히 치고 있습니다. 다른 취미는 있긴 한데 그건 다음에. <clears throat> 큐는 지금 처음에 우리 구독자 커피사랑님이 그 뭐지? 캐리 랭가스를 하나 사주셨는데 그거 한창 치다가 요즘에 최근에 그 캐롬라운에서 사장님이 추천해 주셔가지고 아담 밴텀 5 네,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아까 가족 얘기는 이미 했는데 가족 얘기 말고 다른 얘기해요. 오늘은 잠깐 네, 계획이 없던 라이브라서 제가 외출을 해야 돼서 잠깐 틀었고요. 8시 한 20분쯤 해서 네, 오늘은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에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도 제대로 할 겸 해서 네, 이벤트 준비는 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일찍 마친다고 해서 네, 서운해하진 마시고요. 따로 시간을 준비할 거니까. 네. 네, 머니님 안녕하세요. 아, 네, 공모전 뭐 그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50개만, 10개만 뽑아주세요. 아, 제발. 아직 10분 남았어요. 네, 8시에 틀었는데 네, 오늘은 잠깐 하는 거고 다음에 제대로 한번 다시 시간 내서 하겠습니다.
남세조님 안녕하세요. 아, 카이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1925님 반갑습니다. 원래 이 화면에 앞에 채팅이 떠야 되는데 안 떠가지고 제가 이쪽을 계속 보면서 얘기를 하네요. 겨울아이님 반갑습니다. 네, 사구는 어쩌다가 가끔 이벤트가 있을 때 아마 조만간 사구 한번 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안양에 요즘에 황제 당구장이라고 거기 잠깐 여러분들 그 평촌역 당구장 소개 영상을 좀 준비 중이거든요. 네, 그래서 거기 황제 당구장 가면 아마 사구를 한번 칠 것 같긴 합니다. 멘투님 반갑습니다. 커피도리님 반갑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1925님. 150km 파이어블루님 안녕하세요. 암살자님 감사합니다. 사구는 뭐 대대를 지금 20점 치고 있으니까 사구는 뭐 20개 놓으면 딱 타지 않을까 싶습니다. 잘 안 쳐가지고요. 사구랑 3구는 또 틀리니까. 네, 당구 취미로 배우시면 좋. 아닙니다. 가찬입니다. 제가 영상에 너무 잘 친 것만 올려서 여러분들이 제가 엄청 잘 칠 거라고 <clears throat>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네, 아직 부족한 게 많고 하수입니다. 하수. 나이스 그레이트님 오랜만입니다. 아, 짠다만 소문났다고. 그게 참, 그게 문제. 이 쇼츠가 그게 문제예요. 저희가 영상을 올릴 때 못 친 거를 또 올리면 재미가 없어서 네, 잘 친 것만 올리다 보니까 제가 해보가 0.35 밖에 안 나와요.
아, 멤버십은 달에 2,990원입니다. 그 멤버십 들어가시면요, 제일 첫 번째 칸에 내뉴 친구들, 네, 2,990원입니다. 공주님 안녕하세요. 정상길님 안녕하세요. 미루나무님, 아, 네, 1925님 이기세요. 네, 영상 잘 보고 있으시다니까 감사합니다. 네, 코리아티님 감사합니다. 저희가 쇼츠 올릴 때 뭐 복장이라던가 아니면 카메라 각도라던가 그게 조금이라도 조금 그런 문제가 있으면 유튜브에서 제재가 심해요. 네. 아, 감당구님 내뉴 친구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실버 버튼 받으면 라이브 또 한번 하겠습니다. 아, 봉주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감당구님 아니에요. <clears throat> 아, 코리아티님하고 코라아티님이랑 감당구님이 아시는 분이시죠? 오늘 의상은 야, 외출용입니다. 네. 오봉이님 반갑습니다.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오늘은 오늘 예상치 않게 오늘 10만이 돼서 네, 잠깐 라이브를 킨 거고요. 여러분들 감사 인사 <clears throat> 이벤트로 해서 따로 네, 계획을 하고 시간을 내서 네, 따로 정식으로 한번 다시 10만 이벤트 라이브나 뭐 할 테니까 네, 오늘은 잠깐 네, 일찍 끝나더라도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제 봄 날씨예요. 저 키는 170입니다.
네, 제가 프로필 소개할 게 있을까요? <clears throat> 그냥 50 먹은 아줌마, 170키에 네, 몸매 건장. <clears throat> 네, 여러분들 뭐 <clears throat> 궁금해 하시는데 그냥 일반적인, 저도 일반적인 그냥 서민입니다. 서민. 여러분들하고 똑같은 서민이고, 네, 특별한 거 없어요. <clears throat> 아, 용띠가 아니라 토끼띠입니다. <clears throat> 네, 75년생. 네, 제임스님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아, 당구 관련해서 멤버십 차이는 없습니다. 당구 관련 멤버십은요, 처음에 그 메뉴 친구들 2990원 그거 하나. 그래서 당구 때문에 들어오시는 멤버님들은, 그 구독자분들은 뒤에 거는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네, 뒤에 거는 뭐 전혀 상관없는 거라서, 네, 당구 관련해서 영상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제일 처음 거, 네, 2990원 돼 있는 메뉴 친구들만 선택하시면, 75는 토끼고 74가 범띠일걸요? 당구 입문하게 된 거는 그냥 <clears throat> 구경 놀러 따라갔다가 그냥 치게 됐어요. 네, 감사합니다. 이게 캠이 좋아서 실물보다 조금 젊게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요. 아, 사랑하면 안 됩니다. 유나님 안녕하세요. 아오리님 안녕하세요. 네, 원피스 입고 마이 입었습니다. <clears throat> 네, 그래도 오늘 갑자기 틀었는데 들어와서 소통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미지님.
다음에 네, 잘 고민하고 계획을 해서 조만간 네, 이벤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제가 또 선약이 있었어 가지고 그래도 라이브를 한번 안 트는 건 아니겠다 싶어서 네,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10만 이벤트는 다음에 따로 계획을 세워서 시간을 낼 거고요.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부족하지만 앞으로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네, 건강이 자산이니까 아프지 마시고 행복하십시오. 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삭, 네, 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이츠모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사쿠사카트님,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네.